자, 바로 두 번째 영상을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그 배웠던 구조체 같은 경우는 일반 구조체를 이용할 때 그냥 점을 쓰면 된다 했었고요. 포인터 구조체는 이렇게 화살표를 이용해서 각 요소에 접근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일단 그 문제점 하나 있어요. 구조체를 쓰면 이게 우리가 왼쪽에 있는 게 일반적으로 구조체를 사용했을 때고, 두 번째 같은 경우 이제 구조체를 좀 줄인 거거든요. 왜냐면 구조체 같은 경우 이렇게 선언하는 게 좀 길잖아요. 왜냐면 struct student 이렇게 변수명을 써줘야 되니까 이렇게 써주는 게 너무 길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조체를 뭔가 좀 더 선언하는 걸 좀 줄일 수 없을까 해서 나온 게 이 자료형 재정의라는 방식입니다. 이 자료형 재정의를 어떻게 하냐면 이 typedef라는 이 전처리 명령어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 typedef라고 하면 typedef 한 다음에 이렇게 자료형 적어주고 이렇게 그 자료형을 뭘로 이제 재정을 할 거냐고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ypedef 변수명 그 다음에 재정의할 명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앞에서 첫 번째 일반적으로 축약을 하지 않았을 땐 struct student를 써야 됐던 걸 이제 바로 그냥 student라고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선언을 할 때 좀 코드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student라고만 선언을 하면 좀 더 뭐랄까 명확, 나중에는 좀 코드가 길어지면 이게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선언하는 건 줄일 수 있다. 줄일 수 있는 건 이제 typedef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재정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typedef가 뭐냐면 이 자료형을 재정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typedef 한 다음 integer 한 다음 obj 이렇게 쓰면 이 코드 내에서 obj와 integer는 둘 다 같은 자료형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즉 이게 똑같다는 소리예요. integer a는 10이라고 선언하는 거랑 obj a는 10이라고 선언하는 거랑 이게 똑같은 말이라는 소리죠. 이 typedef라는 걸 선언해 놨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 책에서도 typedef 한 다음에 integer, 뭐 elemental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더 명확하게 구분을 짓고 싶을 때 이 typedef를 자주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나중에 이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이 구조체 관련돼서 이 퀴즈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 전화번호 검색 프로그램을 만드는 건데 이거는 일단 뒤에 내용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아닌 사람들을 만약에 못하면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저한테 뭐 해서 뭐 검사 받는 사람이나 보여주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다들 안 하고 있나 봐요. 아무튼 이건 뭐 각자 한번 해보시고 이제 포인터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포인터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이제 C 언어를 배우면서 가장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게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이제 함수의 그 call이죠. 함수의 호출 이쪽 부분을 은근 사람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고요. 이 두 번째로는 이 포인터. 이 포인터가 가장 어렵죠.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뭐냐면 여러분들 보니까 안 배웠더라고요. 이거는 동적기억 할당. 총 이렇게 세 가지를 일단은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데, 자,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포인터에 대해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이 PPT 파일에 뭐 포인터의 특징이나 이런 거를 좀 엄청 자세하게 적지는 않고 대충 여러분들이 기억을 되새길 만큼만 이제 자료를 준비하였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포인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알고 싶다 한 분들은 좀 더 구글링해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포인터의 특징은 뭐냐면 다른 자료형과 달리 어떠한 변수일지 주소값을 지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주소값을 저장할 수 있는 특수 자료형입니다. 자, 그래서 이 포인터 예를 들기 전에 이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면 일단 실제로 건물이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어떤 그 안내판이 하나 이렇게 서져 있는데, 잘 보시면 얘는 이제 대강당이라는 건물이고 얘는 이제 본관이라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걸 건물을 비유를 하자면, 잠시만요. 비유를 하자면 얘는 이제 실제 변수를 뜻하는 거죠. 실제 변수를 뜻한 거고, 그러니까 얘는 이 건물 두 개는 이제 실제 변수를 뜻하는 거고, 자, 이 팻말, 이 표지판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뭐 안내말? 아무튼 뭐 팻말이라 할까요? 그냥 이 팻말 같은 경우는 가리키고 있잖아요. 이쪽으로 가면 대강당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본관입니다. 이렇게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팻말이 포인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터 이게 코드를 이 지금 밑에 그림 10-1 이거 얘를 바로 이제 코드로 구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ST1은 이제 대강당이라고 해주고, 얘는 이제 2는 본관으로 이렇게 저장하고, 얘 같은 경우는 뭐겠어요? 얘네들은 실제로 그 대강당이랑 본관이라는 변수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건물에 해당되는 부분을 뜻하는 거고요. 그다음 잘 보시면 이게 포인터는 선언할 때 이렇게 별을 써주면 되는데, P1은 ST1을 가리키고 P2는 ST2를 이렇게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강당이라는 게 자체가 이제 P1이 되는 거고, 이 본관이라 써져 있는 팻말 자체가 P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직접 자료를 뭐랄까 직접 자료에 접근하지 않고 포인터라는 이제 주소값을 지정하는 그런 특수 자료형을 하나 사용을 해가지고 좀 더 효율적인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포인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포인터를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선언 방법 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integer 이렇게 자료형을 써준 다음에 바로 그냥 뭐 바로 이렇게 스타를 써주고 뭐 띄어쓰기 한 다음에 변수명 이렇게 써주고요. 그다음에 자료형 써주고 띄어쓰기 한번 한 다음에 스타 쓴 다음에 변수명 써주고, 그다음에 자료형 띄어쓰기 별 띄어쓰기 변수명. 그러니까 즉 어떻게든 그냥 자료형이랑 뭐 공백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냥 스타 하나 있고 이 변수명만 있으면 이게 그냥 포인터로 선언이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이 세 가지 방법 자체가 다. 근데 선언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그래서 선언 방법은 integer 뭐 포인터 뭐 pt 이런 식으로 하면 정수형 포인터가 하나 이게 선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 포인터를 직접 얘가 이렇게 가리키게, 이런 팻말처럼 가리키게 해줘야 되잖아요. 가리키게 해줄 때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포인터가 A라는 변수의 주소값을 이제 가리킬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잘 보시면 이 ampersand가 뭐냐면, 우리 ampersand 이게 어디서 나왔었죠? 우리 앞에서 입출력할 때 나왔었는데 이게 ampersand가 scanf에서 아마 썼을 거예요. 그쵸? scanf에서 예를 들어서 뭐 integer d 한 다음에 a라는 변수를 저장할 때 ampersand a 이렇게 썼잖아요. 자, 여기서 드디어 이제 ampersand에 대한 궁금증이 풀릴 겁니다. ampersand 같은 게 이제 주소 연산자로 밑에 써져 있네요. ampersand 주소 연산자로 해당 변수가 저장된 주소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a라고 하면 a가 갖고 있는 값에 대해서 이제 갖고 오게 되는 건데, 이렇게 ampersand a다 라고 하면 a가 메인 메모리에 저장된 주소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터에 A 주소를 이렇게 저장을 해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이렇게 네 개를 나눠서 이렇게 출력을 시켜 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A를 그냥 그대로 출력을 했을 때는 A에 10이 있다고 일단 먼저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리켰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A를 그대로 출력하면 바로 당연히 이 A에 저장된 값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별 star P라고 하면 얘 똑같이 A랑 A에 저장 이거 위의 결과랑 똑같이 나오죠. 얘도 똑같이 값을 출력을 해주고요. 자, 여기서 ampersand A를 썼을 때 이 숫자가 뭐냐면 이게 주소입니다. 이 메인 메모리 주소예요. 메인 메모리 주소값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그대로 그냥 P만 출력을 했을 때는 얘도 똑같이 위의 결과랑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정말 간단하게 A와 star P는 같다.
그래서 이게 좀 보면 이 그냥 A라고 쓰는 거는 A에 저장된 값을 불러와라라는 소리고요. star P라고 하면 P가 가리킨 주소에 있는 값을 갖고 오라는 소리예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되고요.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는 ampersand A 같은 경우는 똑같이 ampersand 자체가 주소 연산자라고 해당 변수에 있는 주소를 갖고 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A의 주소값을 갖고 오고, 자, 이 그냥 P 자체는 이 P 자체는 그냥 포인터 변수니까 이게 당연히 출력하면 포인터에 갖고 있는 그냥 주소를 그냥 바로 찍어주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 네 가지 사항은 무조건 이렇게 암기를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앞에 있는 게 헷갈리지 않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int a는 10 저장해주고 바로 포인터 p에다가 a를 매칭 시켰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말로 좀 풀었으면 p는 앞으로 a를 가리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p라는 변수가 있으면 얘가 이렇게 화살표로 쫙 해서 A라는 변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A를 출력을 했을 때는 당연히 A에 있는 그 값이 출력이 되는 거고 10이 출력이 되는 거고요. 자, printf 한 다음에 이렇게 ampersand A를 쓰면 A라는 공간의 주소값을 출력을 하는 소리고 이게 P라고 쓰면 P가 가리키는 변수의 주소값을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얘를 출력을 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게 star P를 쓰면 P가 가리키는 변수에 이제 저장된 값을 갖고 오는 겁니다. A에 있는 값 10을 갖고 오게 되는 거죠. 잠깐만요. <coughs> 어우. 자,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 포인터 같은 경우는 일반 변수와 이제 차이점을 볼 건데요. 똑같이 일단은 P는 A를 가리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줬고요. 자, 여기서 P A 플러스 1을 저장하면 뭐겠어요? 자, 여기도 10이 저장돼 있었죠. 예, 이렇게 출력을 해버리면 당연히 10 플러스 1이 돼서 결과적으로 11이 출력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얘 그냥 대신에 P 플러스 1을 하면 뭐냐면 이 P가 뭐였었죠? P가 아까 ampersand A랑 똑같았잖아요. 근데 ampersand A 한 다음에 이게 아까 주소가 길었으니까 이게 그냥 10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플러스 1을 하게 되면 101이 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버리면 무슨 소리냐면 얘가 P가 더 이상 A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A가 가리키고 있던 주소 값에 플러스 1을 더했으니까 당연히 P는 더 이상 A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즉 100번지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101번째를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이런 차이, 이런 그런 뜻이 되는 거고요. 이 밑에 거 같은 경우는 star P 플러스 1이라 했으니까 이 star P가 아까 뭐였어요? star P는 그냥 A랑 같았잖아요. 그래서 10 플러스 1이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이제 11이 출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중요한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이게 이 주소값 플러스 어떤 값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얘는 hey, 해당 변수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얘를 가리키게 되는 거다. 이걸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포인터 같은 경우 제어하기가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만큼 효과적이기도 하고요. 이제 포인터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 예제를 좀 포인터 장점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예제를 갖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에 가장 효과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만 갖고 왔고요. 자, 그래서 한 예제를 보면 add라는 함수를 호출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메인 함수 코드가 이런 식으로 integer형 배열 이 1000번 공간, 1000번째 공간을 갖는 이제 정수형 배열을 하나 선언해줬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add라는 함수를 이런 식으로 인자로 넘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add 함수 보면 이런 식으로 배열 받고 사이즈 받아서 그냥 이렇게 배열의 각 원소를 이제 더해서 리턴 해준 함수인데, 자, 여기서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이 배열 및 포인터가 call by value로 동작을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call by value가 뭐였었죠? 이 함수의 인자가 복사돼서 넘어가는 형태였었죠. 자, 그래서 예제 코드에서 integer형 1000개의 인덱스를 가진 배열을 인자로 넘긴다 했을 때 복사본이 필요하잖아요. call by value는 무조건 복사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총 이게 integer 얘가 하나 4바이트고 얘가 1000개의 공간이니까 이 총 공간은 1000 곱하기 1000 해서 4000이 되겠죠. 그러니까 즉 4000바이트의 공간이 추가적으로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거 같은 배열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4, 뭐 1만 개의 공간이다 하면 4만 바이트가 필요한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call by value로 만약에 배열 및 포인터가 call by value로 동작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메모리 낭비가 극심하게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C랑 자바, C++ 이런 거에서 무조건 배열 및 포인터가 call by address 작동을 합니다. call by address나 call by reference로 작동을 해요. 이게 call by address는 뭐였었죠? 단순히 얘의 주소값이 넘어간다 했었죠. 이 원본의 주소값이 넘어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 바로 원본에도 영향을 끼친다 했었죠. 그래서 배열의 크기가 얼마가 되든 그에 따른 포인터인 4바이트 혹은 8바이트만 넘어가면 돼요. 예, 포인터는 기본적으로 어떤 자료형이든 관계없이 무조건 4바이트나 8바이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 우리가 캐릭터 같은 경우는 1바이트, 1바이트였었죠. 근데 포인터로 선언되면 얘가 4바이트 아니면 8바이트예요. 이 4바이트 같은 경우 우리 윈도우 그 32비트 운영체제에서는 4바이트로 인식되고 64비트 운영체제에서는 8바이트로 인식이 된다고 하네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배열의 크기가 얼마 됐든 포인터 하나만 넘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 공간의 효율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포인터의 장점을 또 하나 더 살펴보자면 복잡한 자료구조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먼저 배열의 한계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이 배열의 한계, 그러니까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연속적인 공간의 배열을 저장을 한다는 거죠. 연속적인 공간에 뭐 요소들을 저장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서 예제를 들어봤던 건데 이 메인 메모리에 연속된 공간에다가 이렇게 자료를 순차 저장을 해준다. 배열의 경우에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임의의 자료를 이렇게 저장을 했을 때 서로 이렇게 연결된 형태로 쫙쫙쫙쫙쫙쫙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이렇게 각 연속적인 공간에다가 저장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포인터를 사용하면 이렇게 이 비효율성을 이제 연속적인 공간에다가 굳이 자료를 저장하지 않아도 좀 배열처럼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포인터를 사용하면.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연결 리스트, 즉 linked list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큐라는 걸 배우면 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예제 코드로 뭐 이렇게 큐라는 구조체가 있고요. 잘 보시면 integer형 value를 이렇게 저장을 하고 이 value가 이 각 원소에 해당하는 거예요. 뭐 7, 2, 5, 9, 1, 3 이거에 해당하는 게 이제 value고, 잘 보시면 이 struct q 한 다음에 포인트 하는 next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 struct q가 분명히 여기 선언이 돼 있는데 여기 안에 요소로 한 번 더 선언이 돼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즉 자기가 자기를 가리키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자기 참조 구조체라고 합니다. 자기가 자기를 참조를 한다. 전문 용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좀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좀 있어 보이잖아요. 아무튼 이걸 자기 참조 구조체라고 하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위에 배열 같은 경우 이렇게 연속적인 공간에 이렇게 저장을 하는 반면에 이 잘 보시면 이게 7이라는 게 있고 다음 이 박스가 어디냐면 이 struct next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이 integer value는 좀 색깔을 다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 자, 여기서 integer value는 이 첫 번째 박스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이 struct q next 이 부분은 이 다음 번째 여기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보시면 7 다음에 얘가 다음 바로 연속적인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 랜덤한 공간에 이 다음 요소가 저장되면서 이 next가 얘를 가리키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얘도 똑같이 이 다음에 바로 이 next라는 이 포인터가 다음 요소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형태가 된 거예요. 즉 이렇게 비연속적인 공간인데도 이렇게 포인터를 이용해서 연속적인 공간처럼 보이게 할 수 있게 구현하는 게 이제 linked list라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 알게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비연속적인 공간에도 이렇게 저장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연속적인 공간에 저장하면서 단점도 많이 발생하겠죠. 왜냐면 여하튼 구현이 굉장히 어려워요. 구현이 좀 배열에 비해 몇 배나 어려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대신 구현만 잘하면 성능은 정말 빵빵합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고, 나중에 한번 큐를 배울 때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문자열 포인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그 저번 동영상에서 문자열 배열에 대해서만 배웠습니다. 그래서 문자열 배열을 사용했을 때는 단순히 그냥 캐릭터 한 다음에 이렇게 고정된 크기를 선언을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 있었죠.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각 인덱스마다 이렇게 자료가 저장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된 크기에 15번 공간을 선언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설령 여기서 끝났다 하더라도 공간은 이게 추가적으로 더 있는 거예요. 얘가 지금 10번째 공간에서 이렇게 널 문자를 탁 채워져서 끝났다 하더라도 이 15번째 크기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5번째 공간이 잔여 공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열 배열 특징 같은 경우는 각 인덱스 요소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integer 다섯 번째 있는 거 1, 2, 3, 4, 5 이 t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얘를 대문자 Q로 이렇게 고치고 싶다. 얘 가능합니다. 고칠 수 있어요. 대신에 이거를 좀 그냥 이건 C 언어를 만든 사람들이 그냥 정한 규칙인데 이 문자열 배열 자체는 선언 시에 그 위치가 이미 고정이 돼버리거든요. 단순히 그러니까 이 앞에 이렇게 연속적인 공간을 이렇게 할당을 해주기 때문에 무조건 이 112번째 얘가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문자열 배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는 이제 상수 취급을 받기 때문에 이 배열 자체를 이렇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열에 있는 이 값들은 바꿀 수 있는데 이 배열의 주소를 바꿀 수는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 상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변수가 아니기 때문에 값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문자열 배열은 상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고, 이 문자열 포인터는 뭐냐면 이렇게 캐릭터 한 다음에 스타를 써주고 이렇게 단순히 그냥 문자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얘 같은 경우 고정된 크기를 넣어주는데 얘 같은 경우 그런 말 없죠. 그래서 my string에서 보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런 문자를 만난 순간 메인 메모리 어딘가에 이 mystring이라는 문자열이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고 단순히 이 str이라는 포인터 변수가 얘를 이렇게 쫙 가리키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색깔이 적당한 게 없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단순히 메인 메모리 어딘가에 저장을 해주고 단순히 가리키고 있는 형태 되고, 그래서 이 문자열 변수는 얘는 단순히 그냥 가리키고 있는 변수가 어떤 상수를 가리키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문자열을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str your string, 그러니까 my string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your string이라고 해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얘를 가리키고 있던 걸 이렇게 없애버리고 단순히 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 옮겨버리면 되는 거겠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과 문자열 포인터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렇게 학습을 해봤고요. 자, 한 번 더 다른 차이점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죠. 자, 이 문자열 배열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예제랑 똑같은데 얘 같은 경우는 뭐였었죠? 고정된 크기만큼의 공간을 생성을 해주고 그 안에 이렇게 각 원소마다 이렇게 문자들을 이렇게 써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설령 15번째를 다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잔여 공간이 남아있는 반면에 이 문자열 포인터 같은 경우는 얘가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공간을 할당받아서 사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똑같은 코드인데도 이걸 이제 그림으로 그려본 결과 이런 차이가 있죠. 이 문자열 배열을 쓰면 이렇게 잔여 공간이 남는다. 문자열 포인터를 쓰면 잔여 공간이 없다. 내가 필요한 만큼만 그 기억 공간 할당받아서 사용을 한다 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은 선언한 만큼 공간을 미리 선점하고 갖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안 배웠지만 정적 기억 할당 방식으로 보시면 돼요. 내가 사용을 하지 않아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식당으로 따지면 예약석이랑 똑같은 거예요. 예약석. 예약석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자리를 뭐 누군가 사용하지 않아도 나중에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빈자리로 계속 놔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그냥 선점을 해놓은 방식이고, 이 포인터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필요한 만큼의 공간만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동적 기억 할당 방식으로 합니다. 나중에 좀 기회가 있으면 배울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식당으로 따지면 그냥 예약석 이외겠죠. 예약석 이외에 그냥 자유롭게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 같은 거를 이제 동적 기억 할당 방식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좀 배워봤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tutoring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